Hi.
나도 이렇게 입고 오려고 했는데.
진짜?
야, 나 소름 끼친다고.
나 브이로그 찍게.
그 치마 있어가지고.
고마워 언니. 괜찮아.
나올 때마다.
상다리 부러지고 쇼.
아, 왜 이렇게 웃겨.
얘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해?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해력이 왜 이렇게 딸려? 바람! 오. 와, 회차 차량이래.
아, 개웃기네.
개 좋아하네.
웃겨 죽어버리고.
코로나 증상 무서워.
아니, 아, 씨. 여기서. 나 지금 눈물 났어. 아, 졸음김.
문 닫았어! 아니 월화 휴무라는데 왜 지금 문 닫은 거야?
대박이다.
네이버에도 영업 중이라고 띄워놓고 존나 빡치네.
여기야 아베베 베이커리?
아니, 거기 아니에요. 여기.
크게 찍어줘.
왜 이렇게 확대가 돼 있지?
각도의 중요성. 먹어봐.
완전 개역강.
응. 약간 흐리니까 더 이쁘다. 둘이 사진 찍어줄게.
조금 온다, 조금.
정신병원 갔다고? 관리하기 힘들어서 다 없애버리냐.
너무 예뻐서 갑자기 차를 세웠어요.
<laughs> 아, 누구랑 통화한 줄 알았어.
그러게.
<laughs> 알았어.
은경아, 여기서 찍어줘.
여기 진짜 이뻐요. 와, 언니 여기 영상도 진짜 이쁘게 나와. 나 영상 찍어줘 좀 이따가.
야, 우산 이제 이렇게 이것저것.
아무거나?
응. 여기. 야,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안 오고.
둘이 손잡고 뛰어가봐.
럭키 비키잖아.
뛰어! 뭐야, 왜 저렇게 뛰어? 금잔디야?
야, 풍경 좋다.
바로 앞에 성산일출봉이 있는 카페에 왔어요.
바로 앞에 성산일출봉이 있는 카페에 왔어요.
뭐가 그래 짜증나는데. 엄마 가족 그림. 우리 엄마 아빠맘마 닮았잖아요. 여기 이렇게 굿즈도 파나봐요.
야, 빵 골라보자, 빵. 야, 맛있겠다.
이게 뺑오 누텔라래.
먹으자.
어.
자기 먹고 싶은 거 있어?
먹어 먹어.
어? 이것도 뺑오 쇼콜라인데? 그거 빼고 이거 먹을까?
다 봤는데? 아니, 먹어? 네.
나는 아메리카노 싫으니까.
어.
우당땅 먹어봐, 우당땅 이름 신기하다.
우당땅이 뭐예요? 우당땅? 어!
우도 피넛 오트밀크래.
맛있겠다.
우당.
아, 그 위에 그 선택할 수 있는 거 사는다 그거예요?
네, 맞아요.
아.
뷰가 진짜
너 이거 찍어줄게.
달라고 <laughs> 계속 이러고.
대박.
<laughs>
여기 봐봐.
제가 시킨 우당탕. 형부가 시킨 거는
프리츠 에일.
프리츠 에일.
아하하.
언니는 아메. 잡숴봐.
응.
샤갈.
왜?
죽이야, 죽. 음료가 아니라. 일단 음료는 처망했고요.
아.
나무야, 미안해.
<clears throat> 아니야. 나 그릴 거야. <laughs> 용진이 들었어?
왜?
여기는 소심한 책방이에요. 너 흉내 내고 있어.
<laughs> 조롱당하네.
같이 들어가 봐요.
<laughs> 너무 예쁘다. 난 무조건 한국 문학이 좋아. 한국 소설.
진짜?
응.
이거 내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언니가 약간 언어 장애가 있어가지고.
말의 품격.
언니 사고 싶은 책 있으면 내가 하나 사줄게.
진짜?
응.
난 그림 많은 거 좋아하는데.
그림 많은 거?
응.
그림책을 사. 형부 컨셉인가?
처제 나 이거 사줘.
뭐예요? 사드릴게요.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내가 읽어보고 싶었던 책.
조리.
말리는 거지.
너무 예쁘지 않아?
내려서 보니까 이쁘네.
그니까.
아, 그렇네.
진짜 예뻐.
색감이 진짜 이쁘다. 전쟁이 터졌습니다.
피나나 싶어.
<laughs> 너무 예뻐. 와, 물 색깔 애졌다.
갱스터. 아, 갱스터 아니었어?
언니는 안 써?
응. 우리 앉아.
그 카피바라 언니가 보내준 사진 내 친구들이 다 이거 합성이네 이러는 거야.
이거는 어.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냐고 우리 언니 카피바라 보러 칭다오까지 진짜 가 있는데 그래서 언니 거짓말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사진 합성 같은데 다 이러는 거야.
뭔 개소리야. <laughs>
그래서 내가 GPT한테 그 사진 보내면서 이거 카피바라 합성인 것 같아 했는데 GPT가 이건 합성 아니야 이러더라. 개똑똑하지?
아니 근데 왜 합성이라 그래? 그거를?
너무 그 카피바라가 가짜같이 <laughs> 생겨가지고.
언니가 꽂힌 거라니까 어이가 없어. 이거 주리 하나 사줄까?
아우 귀여워.
근데 이제 털색이 바뀌었어.
<laughs> 털색 바뀐 태닝 그로밋으로 사.
너무 태인가. 이게 요즘에 그렇게 유행이라며?
뭐야? 포테이토 부인인가?
<laughs>
허쉬 녹차 모찌 쿠키 어때?
야, 다이제 샌드 우동 땅콩맛?
다이제 우도 땅콩맛. 다이제 샌드네?
괜찮지 않아?
괜찮을 것 같아. 노을 지고 있어. 이쁘다.
그러게. 근데 지금까지도 논다 사람들.
응.
낭만이다 낭만.
<laughs> 와, 색감 지렸다. 왜 언니가 카메라만 들면 자꾸 뭐가 나오냐?
내 말이 컨테이너 박스 개빡치네. 저는
어. 뭘?
연어지 있나 봐.
운전 언니가 하기로 해서 저랑 형부랑만 술 먹어요.
이거 콩 마시면 안 돼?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
맛있고.
맞지? 이거 맛있어?
치큰 치코 좀 먹고. 아, 여기 있네.
맛있어?
음.
밖에 난리가 났어 근데.
빨리 먹으자고. 힘들다. 맞아. 날씨가 되게 좋아요. 너무 예뻐. 언니 얼굴 안 가리고 올려도 돼?
잘 나오면.
표정이 존나 킹받아요.
찍어도 되겠다, 이거 보고.
와, 여기 진짜 이쁘다.
아, 여기 힘들어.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존나 맛있어 보인다요.
미쳤다.
맞지?
이거 한 최소 12만 원 정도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예쁘다. 아니 다 좋다 이거야. 근데 이 향기가 나는 너무 약스러워.
향기?
이 가게 자체에서 나는 그 향기. 들어오자마자 나는 그 냄새가. You know what I'm saying?
우와, 난 오히려 좋다 생각했는데.
난 이게 너무 토할 것 같아, 솔직히.
진짜? 민경아, 이거 또 붓는 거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coughs> 부어줘 그럼.
아, 이거 여기다 놓는 거야?
아, 여기다 붓는 거네. 이게 내 거야.
응, 응,
우와, 얼음이 까눌레 모양이야.
응. Wow. Unbelievable. 아니면 하트 시그널.
응. 가 너무 맛있어서 까눌레 칩이랑 인절미 맛도 시켰어요. 피스타치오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켰고요.
아, 그렇구나.
와, 비 졸라 와. 1조각씩 남았는데 서로 먹으라고 안 먹고 있어요. 뛰는 척만 하지 말고 진짜 뛰어봐. 갑자기 물놀이를 하게 돼서 옷을 사러 왔답니다.
반바지 없나 이거?
형부는 카메라 앵글 안에서 놀아.
아, 개어이없네. 모스키경?
아유. 아! 매워! 소다 두 개 이렇게 나왔어.
어, 인중이죠.
난 죽이 더 좋아.
응.
매우나?
칼국수 환불하자.
또.
이거 촉촉면. 이게 약간 떡볶이 같은 맛이랬는데?
어, 진짜?
어. 속다 말고 찍기. 야, 팟타이도 맛있어 보인다잉.
그니까.
이제 먹는 거 찍어야지. 근데 내가 제주도에서 이러고 먹었거든? 투톡이 씹질여서 영상을 못 쓰겠는 거야. 먹는 영상이 없다. 어? 좀 더 옆에서 찍어야겠다.
괜찮은데?
그러게.
언니 지금 되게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아?
어떤 느낌이야?
시즈니 같아.
시즈니?
어.
아, 그 앨범 깡루?
뭔지 알아? 어.
<laughs>
그 지금 구도랑 지금 옷이랑.
아, 시즈니들이 이러고 찍어?
어.
NCT에 누구 있는지 모르지만 시즈니 할게요. NCT가 누군데? 대단한 사람이지.
대단한 사람들이.
<laughs> 아니, 투톡 씨발. 인로드를 몇 번을 청하고 필러를 넣어도.
언니 연진 대사 같아.
<laughs> 아, 그거 뭐지? 네가 아무리 콜라겐을 처바르고 처먹어도.
너 저 바르고. 이 어리기만 한 년아.
<laughs>
어. 아니 오늘 언니 얼굴 진짜 괜찮은데?
아저씨 제가 더 놀랐잖아요.
아저씨 옷 이쁘다.
<laughs>
어, 귀여워 귀여워.
나를 잘못 잡아서 계속 비가 와요.
언니의 승리였다.
어, 날씨 요괴의 승리였다.
아니 머리띠에 이런 꼬리가 있어요.
나 이거 똥꼬에 다는 건 줄 알았어. 게이들 하는. 이런 내용의 영상 올리면 어때?
막 사람들이
응.
중국에서 배꼽대처럼 올 것 같아. 언니 그런 드립이 듣고 싶어서.
아, 그 배꼽대 브이로거. 로띠.
어, 그건 좀 귀엽네.
이거 한번 껴볼게요.
하게 입었어.
어머, 이거 귀여운데? 거의 가방 어때?
어, 헐. 언니 집에 있는 거 아니야, 근데?
<laughs> 걔 지금 집 나갔어. 유기했어. <laughs> 어때?
언니 정우 닮았다.
헤헤. <laughs>
아니야, 이거 해골 봐, 해골.
우리 앉아서 좀 먹을까?
어, 없다. 어차피 여기 미친 거 아니야? 왔는데 못 하라고?
아니, 그리고 저거를 예약을 필수로 해야 되게 하는 것도 웃겨.
그니까.
아, 나 지금 뭐 같냐면 새벽 2시에 어썸에 있을 때 같아.
용용 선생 앞에서.
언니 이건 아니지. 얼굴이 너무하잖아.
응!
언니 생각나.
여기 묻었어. 아우 샤갈. 어우. 어우 찝찝해. 태연이 기분이 족같다고 봉사를 시켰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네 근데? 아까 어떤 애기 이거 입고 있던.
진짜?
응. 스타보이즈? 아, 헤어밴드야? 아, 아쉽다. 이것만 떼서 쓰고 싶.
어, 너는 이거 잘 나왔어.
뭐? 여기에 내 얼굴 나왔어?
아니?
또 먹는 중. 드래곤 와일드 슈팅?
헐, 너무 귀여워.
드래곤 와일드 슈팅. 뭐 하는 곳인지 모르고 일단 줄 서기.
할로윈 때 멕시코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타기 두 번째. 여기 이름 뭐랬지? 플라이 어드벤처네.
플라이 어드벤처.
근데 너무 궁금해.
형태 및 변경이 불가하다는 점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플라이벤처 출발과 동시에 바닥이 사라.
<laughs> 또 먹는당. <laughs> 먹어보자! 야, 이거 소스 꺼내자. 이거 초코 소스 쏟으면 우리 진짜 죽음이다.
좆돼.
어.
맛있다? 사실은요. 이렇게 되죠. <laughs> 어, 냄새가 너무
역스러운데? 이거 어때?
모르겠어. 아니, 한번 먹어봐.
야, 나를 먹여줘.
바닥 밑에 밑에서 보관해주세요. 휴대폰 모두 네, 노란색 안전벨트 열렸습니다. 열차 안쪽만 밟고 넘어가시고 가지고
아이고!
음, 가격이 똑같은데?
콜팝도 샀어요.
한입 해도 돼요, 콜라?
먹어보자. 나도 콜라 한 입만. 으아.
응. <laughs>
와. 야, 존나 시원해. 미친. 야, 개맛있어. 좀만 먹는 타임 좀 가지자.
응.
모찌 어떡해?
언니, 나 근데 진짜 임신한 것 같아.
알았어.
나는 화장을 좀 해야겠어.
그래.
너무 쌩얼이 됐어.